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5경주 시작합니다. 1번 김기한, 2번 김이용, 3번 고정환, 4번 김인혜, 5번 길현태, 6번의 손유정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5경주입니다. 제5경주 소개 항주 타임은 4번의 김인혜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 파란색 유니폼 4번의 김인혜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지만 빨간색 유니폼 3번 고정환 선수가 평균 스타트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현재 모터 부분을 살펴보면 2번의 김이용 선수가 6점대 모터를 장착했고 3번 고정환, 5번 길현태, 3번과 5번 선수가 5점대 모터, 1번 김기한, 4번 김인혜, 6번 손유정 선수가 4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하지만 3번의 고정환 선수가 3코스에서 조금 강했습니다. 5점대 모터를 장착한 3번의 고정환 선수가 오늘 3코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기록면으로 살펴봤을 때는 4번의 김인혜 선수가 가장 높은 승률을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5경주, 이제 6명의 선수가 속도를 점차 올려갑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초반 스타트 앞서 나가게 될 것인지 6명의 선수들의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5번의 길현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문제 없는 스타트를 보인 6명의 선수들 이제 1턴 마크를 지납니다. 4번의 김인혜 선수가 아슬아슬하게 1번의 김기한 선수를 피하면서 1턴 마크를 가장 먼저 통과. 뒤쪽으로 5번, 2번, 6번, 6번, 2번, 5번의 2, 3위권 접전, 이어서 1번과 3번이 그 뒤쪽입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턴 마크 통과. 4번 김인혜 선수 뒤쪽으로 올라오는 선수, 바깥쪽에 5번 길현태, 5번의 길현태, 그리고 6번 손유정까지 4번, 5번, 6번, 4번, 5번, 6번 순으로 경주 펼쳐집니다. 뒤쪽에 1번, 2번, 3번 순입니다. 4번, 5번, 6번 순으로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4번의 김인혜 선수가 여전히 선두를 달리고 있고 뒤쪽에 5번과 6번 순, 4번, 5번, 6번의 흐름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4번과 뒤쪽에 5번 약간의 격차가 있고 5번 뒤쪽으로 6번과의 격차가 조금 벌어진 상황. 이제 마지막 턴마크 돕니다. 마지막 턴마크 4번, 5번, 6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돕니다. 4번 김인혜, 4번의 김인혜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 뒤쪽 5번, 6번, 2번, 1번, 마지막 3번 결승선 통과 제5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